안녕하세요, 홈포터입니다. 오늘 제가 가격 대비 공간 활용도 끝판왕인 주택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여기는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 소재의 전원주택 현장이고요. 50여 세대가 마을을 이루고 있는 이곳에 지금 새롭게 오픈한 이 현장 한 세대 오픈을 했고요. 지금 아직 가격이 책정이 안 됐어요. 가격 책정 중인데 아주 reasonable한 가격으로 책정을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건 전화 문의 주시고요. 대지는 77평이고 실내는 지하부터 옥상 다락까지 다 포함하면 75평을 사용합니다. 방 개수로만 보자면 방을 무려 6개나 사용할 수 있는 집인데 아마 가격대가 확정되고 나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난방은 지열난방 쓰기 때문에 가스비 아끼실 수 있고 그다음에 상수도 들어오고요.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 현장입니다. 여기 자차를 이용하신다 그러면 서현 나가는 것도 가깝고 죽전 나가는 것도 가깝습니다. 참고하셔서 보시고 궁금한 사항 전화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입니다. 겉에서 보기에도 아주 깔끔한 외관이죠. 근데 여기 외관보다 중요한 게 단지 내 전경이에요. 들어오시는 길 자체가 워낙에 넓고 단지 내 도로도 진짜 넓은 편이거든요. 기본 한 10m 되나 봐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오신다 그래도 우리 집 주차장이 적어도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현장. 그리고 이 집은 이제 기본적으로 계획관리 땅에 집이 지어졌기 때문에 마당보다는 실내가 크고요. 주차 공간은 이쪽에 이제 한 박스 하나를 넣어놨는데 그냥 이 집 앞쪽으로 쭉 뭐 5대까지 그냥 배치하셔도 아무도 뭐라 안 하는 동네고요. 이 집의 마당을 먼저 살짝 보자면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이 이 집의 마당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직 펜스 마감이 안 됐거든요. 요거는 이제 계약하시는 분들 좀 조율해서 가능하실 것 같고 마당 공간이 적은 거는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나무 정도 텃밭 조금 하실 수 있는 자리 분명히 있고요. 또 이렇게 멋들어지는 소나무도 하나 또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부동수전을 좀 크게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뭐 김장하시는 분들 많지 않겠지만 또 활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이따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 거실 공간이거든요. 필요에 따라서는 나중에 여기다 뭐 데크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내리셔도 되고 공간 활용을 좀 마음대로 구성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차 하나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고 이렇게 그냥 컬러블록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그래서 관리 수월하겠죠. 그리고 전체적인 외관은 limestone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태양광까지 기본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이제 실내로 안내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고 현관 공간입니다. 일단은 신발장은 4칸 마련했고 키 큰 장이에요. 저 위에까지 수납 가능하고요. 하부는 띄어놨고요. 그리고 이쪽이 비어져 있는데 저는 이 공간 아깝네요. 벤치형 수납장 하나 만들어 두시면 유용할 것 같고, 일괄소등 버튼, 그리고 중문이 자동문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으로 들어오면 1층은 거실, 주방, 방 하나가 있는데 제가 1층 보여드리기 전에 지하로 먼저 내려가 볼게요. 지하로 내려왔는데 지하에 문이 하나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 이게 한 10평 가까이 되거든요. 화장실이랑 다 포함해서. 근데 이 공간이 생각보다 커서 가족들 영화관 하기도 좋고요. 지하같이 안 느껴지는 게 뭐냐면 아까 우리 마당에서 봤던 그 창이 있는데 이런 창을 내놓으니까 좀 환하잖아요, 공간이. 그래서 어둡지가 않아서 지하 같은 느낌이 안 들고 위에 에어컨 설치 다 해놨습니다. 난방 지금 좀 돌려놨는데 바닥이 아주 뜨끈뜨끈합니다. 그래서 뭐 지열 보일러라서 전기세만 내시면 되니까 좀 합리적으로 쓰실 수 있고, 이 넓은 지하 공간 안쪽에 욕실도 같이 있어요. 그래서 세면대를 바깥으로 빼놨고 조적 파티션 해놓고 양변기 넣어놨고 다시 약간의 단차를 둔 다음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laughs> 여기가 좋죠. 불 딱 켜면 사우나. 여기 한 2명? 한 3명 정도까지는 앉을 수 있는 사우나가 마련되어 있어서 지하를 약간 엔터테인먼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 초대해서 샤워도 하고 여기 이제 뭐 사우나도 하고 영화도 보고, 그리고 이 집의 세탁실이랑 다용도실이 지하 공간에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문을 하나 달아놨고요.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싱크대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보조 싱크가 있는데 그냥 여기를 마치 미니 주방처럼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콘센트 있으니까 인덕션 놓고 뭐 라면 같은 거 끓여서 드셔도 되고요. 요 뒤쪽으로 한번 보면 계단 밑에 공간을 그냥 세탁기를 놓고 쓸 수 있게끔 마련했거든요. 세탁기 건조기, 만약에 건조기가 올라가지 못할 것 같으면 이 뒤쪽 공간에도 공간에 여유가 있어서 같이 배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다용도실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요 문은 이제 궁금하시겠는데 이게 보일러실이에요. 네. 그래서 지열 보일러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이렇게 보일러실을 지하에 따로 마련했고요. 지금 보일러가 가동되고 있는데도 소음이 굉장히 적네요. 지하가 정말 마음에 드는지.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제가 1층으로 다시 올라가 볼게요. 자, 이제 위로 올라와 봤고요. 1층 공간에 거실 주방이랑 방 하나가 있는데 먼저 거실 주방 공간 중에서도 거실입니다. 야, 저는 이제 아직 가격이 픽스 전이기는 한데 대략적인 가격대를 알고 있거든요. 이 가격대를 알고선 여러분들이 집을 본다 그러면 분명히 시선이 달라질 텐데, 그쵸? 공간이 꽤나 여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건 뭐냐면 층고가 다른 집보다 많이 높은 것 같네요. 지금 이 정도면은 2.8 이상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간이 생각보다 되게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벽면은 도장 마감, 바닥은 와이드한 포세린 들어가 있는데 줄눈 시공까지 아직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여기 전면에 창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마당. 그래서 여기에다가 앞에다가 데크를 깔아서 계단을 내려도 되고 그대로 즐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창호는 이건 창호에 시스템 창호를 쓰셨고, 향은 이쪽이 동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남쪽에도 창을 다 뚫어놨기 때문에 집이 전혀 어둡지가 않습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그다음에 TV 놓는 공간 크게 밑에다가 좀 단차를 두어서 공간을 좀 마련했고, 그 다음에 소파를 두신다 그래도 한 6인용, 8인용까지는 충분히 배치 가능해요. 5인용 받고 안마의자까지 가능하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뒤쪽이 이제 다이닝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 등을 달아놨는데 한 6인용에서 8인용 식탁까지 배치가 충분히 가능하고, 옆에부터 순서대로 한번 볼까요? 옆에는 아직 시공이 좀 마무리가 덜 됐는데 간접등이 이렇게 들어오는 홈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우드톤이 예쁘고요. 제가 서랍을 열어봤더니 속통까지 컬러를 다 맞춰놔서 좀 통일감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 밥솥 자리, 그다음에 오븐 기본 제공하고, 옆에는 냉장고 자리가 두 개 비어져 있어요. 요거는 여러분 거를 갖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디귿자 형태의 조리대가 배치가 되어 있고, 메인 개수대가 이렇게 커요. 그리고 뒤에 환기창이 있고요. 그래서 창 밖으로 이렇게 보시면 숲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설거지하면서 답답하지 않고, 이 조리 공간 자체가 엄청 넓은 편이어서 이제 뭐 조리 많이 하시는 분들 물건 늘어놓고 쓰기 좋고요. LG 제품의 식기세척기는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하츠 제품의 하이라이트 1구, 인덕션 2구가 들어와 있고요. 후드는 위쪽에 매립을 해놨고요. 여기는 조금 이제 이렇게 변화를 줬어요. 아예 천장 끝까지 상부장을 올린 게 아니라 일부를 좀 띄워놨기 때문에 전체적인 공간이 세련된 무드가 있고, 전면에는 보조 싱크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뭔가 조리를 한다 그러면 이 동네까지 그냥 시야가 뻥 뚫리는 거예요. 그래서 집이 좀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집이 전체적으로 밝고 좀 넓어 보인다 라고 보시면 되고, 스킵 플로어 구조거든요. 한두 계단 올라가면 이제 여기 복도를 따라서 1층 방이랑 게스트 화장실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화장실부터 보여드릴까요?
이거 게스트 화장실인 줄 알았더니 욕실이네요. 세면대 놨고 변기 놨고 뒤쪽에 환기창 내놨고요. 이 뒤로 보시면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마련을 해놨네요. 줄눈 시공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1층 방입니다. 딱 들어오시면 뭔가 아늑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 공간이 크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를 서재로 쓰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앞쪽에도 지금 창이 전창이에요. 반창이 아니라. 그래서 이 앞쪽에는 펜스가 하나 쳐질 거고요. 여기 흙으로 지금 메꿔져 있는데 잔디나 돌 같은 거 심고 나무 하나 더 예쁜 거 해놓으면 뭔가 그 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뒤쪽으로도 창이 하나 있어요. 이거 한번 나가볼까요? 재밌다. 이 공간 제가 보기에는 창고 하나 두고 야외용품 같은 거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바닥이 다 마무리가 되어 있고 이 옆에 요거 알짜배기 땅이네? 여기다 텃밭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옆에 단풍나무도 엄청 예뻐서 아니면 티테이블 하나 놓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가을에 이 단풍 바라보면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2층으로 올라가서 다른 방 공간들을 안내해 드릴게요. 자, 2층 올라왔고 2층에는 방이 무려 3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그 거실 공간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는 그냥 협탁 같은 거 놓고 예쁘게 꾸며 놓으시면 창을 크게 뚫어놨기 때문에 뭔가 개방감 있는 집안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이 옆에 마스터룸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마스터룸의 침실은 아담한 느낌인가요? 킹사이즈 침대까지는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 그냥 딱 침실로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면에는 TV를 설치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고 여기에 TV 설치하고 침대 놓고 깔끔하게 쓰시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침실에서 나갈 수 있는 약간의 테라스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나오면은 공간은 크지 않은데 전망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단지가 예쁜 동네로 이사 오면 그냥 다른 집만 보더라도 너무 예쁜 거죠. 이 그 사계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강화유리 펜스로 마무리를 했고요. 다른 집들이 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수도랑 전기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침실 뒤편에 마련된 드레스룸 공간을 안내해 드릴게요. 뒤로 오면 드레스룸도 되게 알차게 짜놨거든요. 여기 먼저 보면은 화장대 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어요. 콘센트 있고 거울 하나 달아드릴 것 같아요. 이렇게 선반들도 있고 여기에는 뭐 이불장 할 수 있는 공간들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 뒤쪽도 다 수납 공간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수납이 가능하고 스타일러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갖고 오셔가지고 넣으시면 딱 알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창호가 양쪽으로 환기 되거든요. 그러니까 맞통풍 칠 수 있는 공간이어서 환기 잘 되는 드레스룸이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안방이니만큼 욕실이 이 안에 있습니다. 보시면 블랙톤의 카운터 세면대 들어와 있고, 나 이거 좋아. 요렇게 까딱까딱. <laughs> 네. 그리고 반신욕할 수 있는 욕조랑 환기창 너머로 산도 보입니다. 뒤에 비데 일체형 변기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반대편에 방 두 개랑 욕실 하나가 있어요. 먼저 이 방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 집은 반창이 아니라 다 전창을 내놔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방은 사이즈도 큰 편이에요. 그래서 자녀방으로 쓴다 그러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공간이고, 이쪽에다가 붙박이장하고 침대, 책상 다 놓더라도 공간이 여유가 있고, 남쪽에 창을 내놔가지고 채광이 좋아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와 있고요. 그다음에 요 방 옆쪽에 공용 욕실이 있는데 그냥 아주 심플하죠. 변기, 세면대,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방. 요 방도 사이즈 크네요. 이 방도 탐나는데? 이 방은 남쪽으로 창이 나 있고 서쪽으로도 이렇게 전창을 크게 내놨어요. 그러니까 집이 전체적으로 좀 밝은 느낌이 있어요. 에어컨 들어와 있고 사이즈도 무척 큽니다. 그리고 이 방의 장점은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약간 있는데, 여기 앞에 나오면 공간이 크지는 않더라도 이렇게 사선으로 바라보면 완벽한 숲을 바라볼 수 있는 게 장점이고, 사실 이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옆집 마당하고 좀 잘 보이는 공간이긴 한데, 저라면은 여기에다가 조금 키 큰 화분을 좀 심던지 아니면 그냥 썬룸 같은 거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이제 안으로 들어왔고 2층 공간 다 보여드렸어요. 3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3층으로 올라왔고요. 3층에도 방이 하나 있는데 문까지 달아놨거든요. 그래서 혹시 아이가 있는 집이라 그러면 여기에다가 빈백을 한 3개 놓는 거지. 천장으로 프로젝트를 써가지고 그냥 누워가지고 영화 보다가 잠들려나? <laughs> 네, 그런 공간 활용하셔도 되고 놀이방 하셔도 되고, 여기도 창이 다 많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 테라스는 조금 더 커요. 바깥으로 나가볼게요. 3층 공간엔 따로 에어컨이 없기는 하네요. 개별로 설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제 바깥으로 나왔는데 저는 이 방 쪽에서 창으로 나왔지만 이 옆에 보면은 터닝 도어가 하나 더 있어요. 요거는 이제 복도 공간에서 바로 테라스로 나올 수 있는 공간이고요. 수도 전기 시설 다 있고요. 이 공간이 제법 크죠? 근데 여기 올라오니까 저쪽으로도 능평리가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고, 그다음에 이 뒤쪽으로는 이 아름다운 마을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어쩌다가 내가 이 테라스를 이용하고 있는데 저 집 마당에서 누가 이용하다 눈이 마주쳤다!
안녕하세요. 손 흔들 수 있는 그런 사이좋은 마을이거든요. 이런 마을에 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주택 어떠셨어요? 실내 공간 진짜 잘 나오지 않았어요? 아마 집 많이 보신 분들이라 그러면 이 집 놓치기 싫으실 것 같아요. 꼭 전화 문의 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